보시면은 우선 한 세 군데를 보고서 교재로 들어갈 건데 4절에 가만히 들어온 거짓 형제들이라고 나오죠. 가만히 들어온 거짓 형제들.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갈라디아 교회를 흔드는 사람들이었는데 이 사람들이 이렇게 바울을 많이 공격을 했어요. 바울 저게 무슨 사도냐 이런 식으로. 그래서 이제 바울이 좀 그걸 의식하면서 말을 하는 내용들입니다. 그래서 이제 베드로, 야고보, 요한에 대해서 얘기를 하는데 6절에 보면 이렇게 나오죠. 유력하다는 이들 중에 본래 어떤 이들이든지 내게 상관이 없고 하나님은 사람을 외모로 취하지 아니하신다. 저 유력한 이들도 내게 의무를 더해준 게 없다. 여기서 이제 유력한 이들이 누굴 얘기하냐면은 그걸 이제 의식하고 그런 비판들을 의식하고 베드로, 야고보, 요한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9절에도 보면은 기둥같이 여기는 야고보와 게바가 베드로잖아요. 야고보, 베드로, 요한. 그러니까 여러분 이게 너무 당연한 게 이 초대교회에서 베드로, 야고보, 요한은요. 여러분 예수님은 12 제자 중에서도 이렇게 소그룹을 세웠었어요. 그래서 리더 3명을 세웠어요. 베드로, 야고보, 요한이에요. 그래서 베드로, 야고보, 요한이 주로 핵심 멤버라서 예수님이랑 같이 자주 다녔어요. 겟세마네 동산에 기도하면서 다니고, 그리고 베드로, 야고보, 요한이 리더가 돼서 또 3명의 이제 뭐 제자들 같이 세 그룹을 이렇게 이루어서 다니는 것들을 많이 보게 되거든요. 그런데 베드로, 야고보, 요한이 예수님의 직속 제자였고 게다가 리더 그룹이었으니까 얼마나 유력했겠습니까? 그 당시에 초대교회 성도들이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리시고 부활하신 후에 권위가 주로 누구한테 있냐면은 베드로, 야고보, 요한한테 있는 거예요. 근데 그러다 보니까 이제 거짓, 아까 얘기했던 그 거짓 그 형제들, 거짓 형제들이 들어와가지고 계속해서 자주 이제 바울을 깎아내리는 거예요. 바울은 12 제자가 아니야. 베드로, 야고보, 요한 같은 사람이랑 달라. 베드로, 야고보, 요한은 훌륭하잖아. 바울은 좀 달라. 이런 식으로 해서 공격이 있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바울이 당연히 좀 화도 나고 속상했겠죠. 그런 논조가 좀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11절에 보면은 무슨 얘기를 하냐면은 한번 11절 읽어볼까요? 시작. 게바가 안디옥에 이르렀을 때 책망받을 일이 있기로 내가 그를 대면하여 책망하였노라. 그러니까 바울이요, 나는 베드로를 혼낸 사람이야. 지금 얘기를 하는 거예요. 베드로 나한테 혼났어. 지금 그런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책망받을 일이 있어서 내가 그를 대면서 난 베드로를 책망한 적도 있다. 그 얘기를 하는데 이제 그래서 교재에 보시면은 갈라디아 교회를 흔드는 거짓 형제들, 아까 저희가 봤던 거잖아요. 그래서 바울을 공격하려는 이유로 계속해서 베드로, 야고보, 요한과 바울을 비교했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 거짓 형제들이 베드로, 야고보, 요한을 높이면서 은근히 바울은 좀 낫다. 바울은 그들과 같이 사도로 불릴 수가 없다. 이런 논리를 펼쳤단 말이죠. 그래서 바울은 자신이 베드로를 훈계했던 그 장면을 지금 갈라디아 교인들한테 얘기를 하는 거예요. 여러분 이 구절을 굉장히 싫어하는 게 천주교입니다. 왜냐하면은 천주교의 제1대 교황이 누구죠? 베드로입니다. 베드로. 그래서 천주교의 1대 교황이 베드로고 천주교에서 갖고 있는 게 교황 무오설이 있어요. 교황은 오류가 없다.
그래서 여러분, 성경 말씀 위에 교황의 권위가 있습니다. 천주교는. 그래가지고 이제 교황들은 어떤 무흠한 자들이다, 이런 내용들이거든요. 그런데 지금 딱 여기 보면은 1대 교황이 베드로인데 베드로가 바울한테 야단을 맞고 있으면 얼마나 싫어하겠습니까? 그런 구절이에요. 그런데 그럼 베드로가 뭘 잘못했길래 바울한테 혼났는가? 그 내용들이 이제 나오는데 한번 12절을 한번 저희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야고보에게서 온 어떤 이들이 이르기 전에 게바가 이방인과 함께 먹다가 그들이 오매 그가 할례자들을 두려워하여 물러가매 라고 나오고 있습니다. 자, 이 내용이 뭐냐면은 지금 초대교회에서 이전에 이제 사도행전에 보면 예루살렘 회의를 통해서 오직 믿음으로만 구원받는 것이다. 구원은 믿음으로 받는 것이지 사람의 행위, 예를 들면은 할례를 받아야만 구원받는 거 아니다. 그걸 딱 공포를 했어요. 그래서 이제는 이방인과 유대인은 하나님 안에서 차별이 없다. 그게 이제 선포가 됐습니다. 근데 이제 사람들이 살아왔던 그런 어떤 삶의 패턴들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유대인과 이방인이 조금 건널 수 없는 그런 벽 같은 게 좀 있었어요. 그런 벽 같은 게 있었는데 지금 이제 막 연습을 하는 거예요. 서로 하나 되는 과정들인 거예요. 그래서 이방인 크리스찬들과 유대인 크리스찬들이 함께 밥을 먹고 있었다는 걸 지금 얘기하는 거예요. 같이 밥을 먹어요. 이거는 그 시대 당시에 굉장히 파격적인 일입니다. 왜냐하면은 구약의 율법에 신명기에 보면은 유대인은 이방인과 함께 겸상하면 안 된다, 같이 식사하면 안 된다는 율법이 있었어요. 그런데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하셨으니 예수님이 우리는 하나다. 그래서 지금 복음 가운데 유대인과 이방인이 하나가 돼서 식사를 하면서 와, 복음이 이렇게 강력하구나. 이 구약의 율법을 넘어서는구나. 그래서 구약의 율법에서는 이방인과 유대인이 식사하면 안 된다고 했었지만 예수님이 그걸 깨셨으니까, 예수님이 그런 비본질적인 걸 깨셨으니까 우리가 믿음 안에서 정말 형제가 맞구나, 우리가 믿음 안에서 자매가 맞구나 이러고 있었어요. 근데 먹고 있는데 누가 나타났냐면은 예루살렘 교회의 수장, 그게 바로 야고보였습니다. 이 야고보는 예수님의 형제예요. 야고보서를 쓴 12제자는 아니지만. 근데 예수님의 형제니까 얼마나 권위가 있었겠어요. 그 당시에 그 초대교회 안에서 예수님의 친형제인데. 근데 그 야고보가 이제 예루살렘 교회 수장인데 야고보가 보낸 공식 사절단이 딱 파견이 돼 왔는데 그 타이밍에 베드로도 같이 껴서 이방인과 함께 식사를 하고 있었던 거예요. 그러면은 자신의 믿음의 선포대로라면 그대로 하면 되잖아요. 그런데 갑자기 베드로가 그 사절단의 눈치를 보면서 그 자리를 피해버린 거예요. 저기 봤던 소식 듣고서 딱 피했어요. 그랬더니 베드로를 따라서 많은 유대인 크리스찬들이 갑자기 그 자리를 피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럼 그 자리에 남겨진 이방인 크리스찬들이 마음이 어땠겠습니까?
예, 속상하죠. 낙심되죠. 바로 지금 그 내용이에요. 그래서 이제 12절에 야고보가 보낸 어떤 이들이 이르기 전에 게바가 분명히 이방인들과 이제 믿음 안에서 하나 돼서 함께 먹고 있다가 그들이 오니까 그들 눈치를 보면서 그들을 의식하면서 그가 베드로가 할례자들을 두려워하면서 떠나 물러가매 13절에 보면은 남은 유대인들도 똑같이 외식함으로 겉으로 보이는 걸 중요하게 여기면서 그 자리를 떠나니까 또 바나바도 그들의 외식에 유혹됐다. 그 얘기를 딱 하는 겁니다, 지금. 그래서 교재 보시면 다른 유대인들도 다 떠났다는 거예요. 덩그러니 남게 된 이방인 크리스찬들. 그래서 이 자리에서 복음의 위력이 붕괴되는 걸 목격하게 되는 거예요, 지금. 그래서 아, 복음으로 충분하지 않은 건가? 믿음으로만 구원받는 게 아닌 건가? 우리도 유대인이 아니라서 어쩔 수 없는 건가? 이런 상황 가운데서 14절을 얘기하는 거죠. 우리 한번 14절 한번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나는 그들이 복음의 진리를 따라
바르게 행하지 아니함을 보고 모든 자 앞에서 게바에게 이르되 내가 유대인으로서 이방인을 따르고
유대인답게 살지 아니하면서 억지로 이방인을 유대인답게 살게 하려느냐 하였노라.
어찌하여 아멘.
그러니까 이 이방인 크리스찬들의 영혼이 너무 소중하니까 그들을 살리기 위해서 바울은 베드로를 책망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14절의 내용을요, 제가 좀 이렇게 교재 안에 조금 살짝 의역을 해봤어요. 베드로 당신은 예루살렘에서 파견된 당신들이 없었을 때는 유대인이면서도 이방인처럼 같이 막 식사하고 하더니 이제 그 파견단이 오니까 이 파견단들한테 좋은 인상을 주겠다고 외식하면서 이방인들에게 다시금 유대인의 율법을 지금 강요하고 있습니까? 이 얘기인 거예요. 그 얘기를 하면서 15절 보면은 우리는 본래 유대인이요 이방죄인이 아니로되, 이게 무슨 얘기냐면은 교재 보시면 유대인 당신들은 이방인을 보고서 죄인이라고 칭하지 않습니까? 이방 죄인이라고 말하지 않습니까? 하지만 당신들이 그렇게 외식하는 모습이 바로 죄인입니다. 그게 죄입니다. 그 얘기를 지금 바울이 확실하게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제 그 유명한 16절이 나오는데요. 16절에 보면은 뒷부분에 그리스도를 믿음으로써 의롭다 함을 얻으려 함이라 율법의 행위로서는 의롭다 함을 얻을 육체가 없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여러분, 율법의 행위로는 의롭다 함을 얻을 육체가 없다. 이 16절 때문에 마르틴 루터가 충격을 받아서 그래서 종교개혁을 일으킨 것입니다. 왜냐하면 마르틴 루터가 너무나 착실하고 너무나 성실한 사제였단 말이에요. 그래서 근데 자기 죄가 너무 많은 거예요. 그래서 막 계단을 막 무릎으로 꿇어서 올라가기도 하고 많은 걸 해봤지만 도저히 율법을 100개라고 치면 99개를 다 이뤄도 결국 마지막에 하나가 갑자기 못 이루게 되고, 그래서 너무 고통스러워하다가 그런 가운데 이 구절을 읽게 된 거예요. 딱 그게 이제 루터의 글에 써져 있어요.
율법의 행위로서는 의롭다함을 얻을 육체가 없다라는 구절을 보고서 여기서 이제 오직 믿음, 오직 말씀을 강조하면서 종교개혁, 즉 개신교가 나온 거죠. 당시 카톨릭 교회는 구원을 얻기 위해서 믿음도 있어야 되지만 믿음만으로는 부족하다. 행위도 있어야 된다. 그래서 믿음 50, 행위 50 이런 식으로 가르쳤단 말이에요. 하지만 오직 믿음으로만 구원받는다 라는 것을 이제 강조한 거예요. 마르틴 루터가. 그러고 나서 그러면은 그런 믿음이 어떻게 생기느냐. 오직 믿음으로만 구원받는데 그런 믿음이 우리 안에 어떻게 생길 수 있냐. 그래서 이제 오직 말씀을 강조한 거예요. 오직 말씀을 통해서 그런 믿음이 생기는 것이다. 그래서 구호가 오직 믿음, 오직 말씀, 오직 은혜, 이 세 가지를 종교개혁자들이 강조한 것이죠. 자, 여러분 율법은요, 죄를 지적하기는 하지만 우리를 구원으로 인도할 수는 없습니다. 율법이 있어야 돼요. 율법이 있어야지만 우리가 뭐가 죄인지를 압니다. 하지만 율법은 우리를 구원으로 인도할 힘은 없는 거예요. 지금 그거를 강조하는 것이죠. 그래서 복음의 말씀을 통해서만 믿음을 가질 수 있다라고 강조를 했습니다. 그런 맥락 가운데 20절을 보셔야 되는 거예요. 20절이 아주 유명한 구절 아닙니까? 우리 20절이 사실은 저희가 안타까운 게 성경 보면은 항상 요절만 아는 경우가 많아요. 갈라디아서 하면은 그냥 2장 20절이에요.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 내가 사는 것이 아니고 이렇게. 그래서 이 구절은 알지만 이 구절이 왜 나오게 됐는지를 모르는 경우가 많잖아요. 오늘 이 구절이 왜 나오게 됐는지를 같이 나눈 거예요. 이런 맥락들 가운데 이 고백을 하는 건데 한번 2장 20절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아멘. 예, 이 말씀이죠. 그래서 요거는 제가 이제 교재에 써놓은 거를 집에 가서 한번 20절 보시면 될 것 같고, 저희가 이제 19절을 한번 보면요. 내가 율법으로 말미암아 율법에 대하여 죽었나니 이는 하나님에 대하여 살려 함이라. 이게 무슨 얘기냐? 내가 율법을 위해서 사는 것을 이제 그만뒀다. 왜냐하면은 하나님을 향해 살려고 율법에 대해서 죽었다 얘기하고 있어요. 이게 무슨 얘기일까요? 율법이 주는 정죄감, 또 율법에 매여서 억지로 그걸 안 지키면 내가 죽을까봐, 지옥 갈까봐, 그래서 억지로 지키던 그런 삶을 십자가에 못 박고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해서 자신을 버리신 그분을 사랑하기 때문에 율법을 지키는 삶을 살겠다, 그 얘기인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걸 기억하시면서 2장 보시고 3장으로 가겠습니다.
제2장.
14년 후에 내가 바나바와 함께 디도를 데리고 다시 예루살렘에 올라갔나니 계시를 따라 올라가 내가 이방 가운데서 전파하는 복음을 그들에게 제시하되 유력한 자들에게 사사로이 한 것은 내가 다름질하는 것이나 다름질한 것이 헛되지 않게 하려 함이라. 그러나 나와 함께 있는 헬라인 디도까지도 억지로 할례를 받게 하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가만히 들어온 거짓 형제들 때문이라. 그들이 가만히 들어온 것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가 가진 자유를 엿보고 우리를 종으로 삼고자 함이로되 그들에게 우리가 한시도 복종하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복음의 진리가 항상 너희 가운데 있게 하려 함이라. 유력하다는 이들 중에 본래 어떤 이들이든지 내게 상관이 없으며 하나님은 사람을 외모로 취하지 아니하시나니 저 유력한 이들은 내게 의무를 더하여 준 것이 없고 도리어 그들은 내가 무할례자에게 복음 전함을 맡은 것이 베드로가 할례자에게 맡음과 같은 것을 보았고 베드로에게 역사하사 그를 할례자의 사도로 삼으신 이가 또한 내게 역사하사 나를 이방인의 사도로 삼으셨느니라. 또 기둥같이 여기는 야고보와 게바와 요한도 내게 주신 은혜를 알므로 나와 바나바에게 친교의 악수를 하였으니 우리는 이방인에게로 그들은 할례자에게로 가게 하려 함이라. 다만 우리에게 가난한 자들을 기억하도록 부탁하였으니 이것은 나도 본래부터 힘써 행하여 왔노라. 게바가 안디옥에 이르렀을 때 책망받을 일이 있기로 내가 그를 대면하여 책망하였노라. 야고보에게서 온 어떤 이들이 이르기 전에 게바가 이방인과 함께 먹다가 그들이 오매 그가 할례자들을 두려워하여 떠나 물러가매 남은 유대인들도 그와 같이 외식하므로 바나바도 그들의 외식에 유혹되었느니라. 그러므로 나는 그들이 복음의 진리를 따라 바르게 행하지 아니함을 보고 모든 자 앞에서 게바에게 이르되 네가 유대인으로서 이방인을 따르고 유대인답게 살지 아니하면서 어찌하여 억지로 이방인을 유대인답게 살게 하려느냐 하였노라. 우리는 본래 유대인이요 이방 죄인이 아니로되 사람이 의롭게 되는 것은 율법의 행위로 말미암음이 아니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는 줄 알므로 우리도 그리스도 예수를 믿나니 이는 우리가 율법의 행위로서가 아니고 그리스도를 믿음으로써 의롭다함을 얻으려 함이라. 율법의 행위로서는 의롭다함을 얻을 육체가 없느니라. 만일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의롭게 되려 하다가 죄인으로 드러나면 그리스도께서 죄를 짓게 하는 자냐? 결코 그럴 수 없느니라. 만일 내가 헐었던 것을 다시 세우면 내가 나를 범법한 자로 만드는 것이라. 내가 율법으로 말미암아 율법에 대하여 죽었나니 이는 하나님에 대하여 살려 함이라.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내가 하나님의 은혜를 폐하지 아니하노니 만일 의롭게 되는 것이 율법으로 말미암으면 그리스도께서 헛되이 죽으셨느니라.